주주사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에이치엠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시장 그렇게 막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지만 뭐 막판에 조금 밀리면서 그렇게 또 좋은 시장이라고까지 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뭐 시장이 개선되고 있다는 거는 분명합니다. 수급도 이제 뭐 기관도 매수세를 좀 잡아주고 있고 외인이 이제 선물에서 어제 좀 역대급으로 매수가 들어왔었죠. 이렇게 이제 시장 흐름이 개선되고 있다. 이러한 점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지금 뭐 HMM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막 크게 그렇게 오르고 있진 않지만 뭐 컨테이너선 운임은 또 이렇게 또 신고가를 계속해서 쭉쭉 갱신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고요. 어, 아직도 여러 번 이제 매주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매주 매주 나오고 있습니다. 영구채 매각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도 같이 한번 다시 풀어봅시다. 그리고 마지막에 관심 추천 종목까지 진행 예정이니까요. 어, 끝까지 집중 바, 바랍니다. 자, 에이치엠엠의 일봉 차트입니다. 자, 지금 이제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하면서 사만 천구백 원에서 이렇게 마감을 한 모습인데, 자, 제가 기술적으로 말씀드렸죠. 지금 에이치엠엠은 다중바닥 패턴 형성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패턴을 그려보자면은 이렇게 사만 천 원 구간, 이제 사만 원 윗구간에서 이렇게 다중바닥 패턴을 만들어서 이렇게 주가 돌려 올라올 가능성이 높고, 지금 뭐 매물대라던가 구름대 이렇게 수평 추세선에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다, 이런 그림입니다. 사실 여기서 반등을 해줬으면 가장 좋겠지만 아무래도 시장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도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은, 자, 이제 수급이 조금 저점에서 바닥 다지면서 아래꼬리 이렇게 뽑으면서 지지 다지면서 수급이 개선되고 있다. 요런 거를 좀 긍정적으로 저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오늘 연기금이 이틀 연속 이렇게 매수도 들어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관 쪽에서 매수가 이렇게 좀 잘 들어와 준 모습으로 수급이 이제 시장과 함께 또 개선이 되어주고 있다. 다중바닥 패턴 잘 만들어 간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중바닥 패턴 요렇게. 자, 그리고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또 이렇게 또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사천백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또 고가를 또 갱신하는 이런 강한 상승세 유지가 되고 있다. 요거는 뭐 운임이 상승하는데 어떡하겠어요? 수요가 증가하는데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지. 지금 물린 물량을 소화하는 데만 하더라도 아직도 많이 소화할 게 남아있다. 이게 그래서 이제 또 이 분기 실적 기대감에 또 반영이 되고 있는데, 뭐 하반기에 이제 실적이 피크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뭐 분석들도 있는데 아직 뭐 대표 종목의 실적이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실적 기간인 만큼 이제 또 시장의 눈, 높아진 눈높이를 이렇게 또 맞춰서 가야 되는 시점이겠죠.
자, 이거는 뭐 관리반에서 진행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리딩방에서 이제 실적으로 이렇게 검색한 내역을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샵 붙은 게 종목명입니다. 요렇게 이제 실적 기반하여 가지고 종목들을 편입 중에 있어가지고 뭐 편안합니다. 뭐 실적도 이 분기 단기적 실적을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뭐 내년까지 하반기, 적어도 하반기 이제 더 나아가서는 내년, 내후년까지 이렇게 실적 turnaround 혹은 실적 개선, 뭐 본격 실적 반영, 뭐 요러한 종목들 위주로 진행을 하는 안전하고 편안한 매매 진행하는 장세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이렇게 실적 장세에서는 이제 실, 높아진 시장의 눈높이를 맞춰줄 수 있는 이제 뭐 기대했던 종, 기대했던 이렇게 잘 나올 것이라고 기대했던 종목이 어, 예상치에 부합을 하면 재료 소멸이 됩니다. 그렇지만 뭐 기대하지도 않았던 종목이 갑자기 실적이 너무 잘 나왔어요. 그러면은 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점 이렇게 어, 확인을 해주시고, HMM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렇게 실적이 그동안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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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뭐 오히려 재료 소멸로 작용이 될 수도 있지만, 그동안 뭐 글로벌적으로 비교를 해본다면은 그동안 이렇게 해외 글로벌 선사들이 상승하는 데 비해서 에이치엠엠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하고 박스권에 갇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러한 부분이 그 부각이 된다면은 이렇게 반등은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계속해서 이렇게 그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는 게 뭐 HMM 영구채 매각설이 계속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HMM 영, 영구채를 매각한다고 하는데 산은에서는 계속 아니라고 부인을 하고 있죠. 계속해서 뭐 인수, 솔직히 뭐 인수할 기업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채권 매각도 불가피하게 필요한 사실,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어, 그렇지만 뭐 지금 당장 입장 자료로서는 이제 지금 검토한 사실이 없다, 이러한 입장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뭐 에이치엠엠이 지금 뭐 실적이 갑자기 악화된다던가 뭐 그럴 일은 없겠죠. 뭐 지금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사만 원 구간 이렇게 박스, 박스를 단단하게 치고 있는 만큼 이 구간 이탈만 없다면은 이제 뭐 다시 상승 추세 이어가기 무난한 그림인데, 혹시라도 이렇게 사만 원 구간 이탈한다면은 뭐 단기적으로 뭐 기술적으로는 삼만 오천 원 구간까지 또 하단으로 이렇게 열어둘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만, 뭐 그래도 어, 아직 막 실적이 뭐 꺾일 피크 아웃 우려는 있지만 점진적인 상승세는 계속 유지되고 있으니까요. 점진적인 상승세가 계속해서 점, 어, 상승의 속도가 느려진 거지 뭐 상, 상승이 그친 거는 아니다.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유가도 다시 올라오고 있고, 뭐 이제 코로나로 이제 코로나 수혜로 또 이렇게 또 경기 회복주로 이렇게 또 다시 부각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 항상 HMM 주가 반등 이렇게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우리나라 경제는 좀 많이 좀 견조하게 많이 올라왔죠. 체감상 이렇게 와닿지는 않겠지만 이제 뭐 지텐에도 이제 진입을 하면서 이제 좀 어, 증시도 이렇게 많이 올, 레벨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지만 수익을 내기에 좋은 시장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이제 또 뭐 코로나 사 차 대유행 이렇게 또 확산이 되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기간 조정을 받을지 가격 조정을 받을지 이거는 이번에 이제 사 차 대유행 차단을 얼마나 잘하느냐가 이제 또 관건으로 작용이 될 수 있는 구간인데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익을 내기 힘든 시장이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뭐 하락장에 계좌가 파래지는 거를 구경을 하고 있다. 관망이 아니죠. 그건 구경입니다. 이미 이러한 기대치를 서-, 실적을 이미 다 선반영을 해서 에이치엠엠도 이렇게 막 주가가 쉽게 잘 가지를 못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오버슈팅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지수를 추종하는 대형주들 이런 종목들은 어, 쉬어갈 수밖에 없는 조정 구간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철저한 개별 종목 테마 장세 아니면 개, 개별 종목 장세입니다. 이렇게 차별화가 극심하게 돌아간 지 이제 반년이 지났는데 자, 올해 초부터 이제 수익률, 계좌 수익률 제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반년 동안 이렇게 수익을 잘 보고 계신가요? 어, 저희는 이제 계좌로 보았을 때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데 집중을 하고 있고 회전율을 높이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반에서 보면은 어제 매수했던 종목 오늘 또 매수하고 오늘 매도하면은 내일 눌려주면 또, 또 매수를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렇게 계좌 내역이죠. 자, 작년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도 뭐 삼성전자, 십만전자 막 외치고 있지만 뭐 지금 삼성전자 잘 가고 있나요? 지금 뭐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힘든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장세에 맞게 그리고 종목에 맞게 이렇게 적절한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고 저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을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마다 항상 마무리에 성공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이렇게 정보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시장 뛰어드셨다면은 이제 상위 일 퍼센트, 일 퍼센트는 되어야 됩니다. 남들과 똑같이 이제 뭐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손절하고 요렇게 해서는 돈을 못 벌죠. 자, 유튜브 추천주 봅시다. 피엔씨테크 오늘 이렇게 또 오늘 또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하락으로 눌리는데 두 번이나 이렇게 매수 구간, 수익 구간 이렇게 주고 있죠. 브이아이피반에서 오늘 이렇게 또 만원 구간 대응하시라고 신호를 또 보내드리고 있고, 피엔씨테크는 제가 삼, 사일이나 계속 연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피엔씨테크 요렇게 피엔씨테크 이제 일만 원 구간 이제 관건이라 했는데 일 차 관건을 넘지는 못했지만 삼, 사, 삼, 사 퍼센트 수익권 이렇게 내주었죠. 이렇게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권 계속 내어주고 있고, 이러한 관점에서 좋은 종목, 좋은 가격대에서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시장에 이겨갈 수 있는 장세이고, 이러한 관리는 이제 관리반 오시면은 이제 저와 함께 편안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점. 자, 현재 관리반은 일 개월 사십사만, 이 개월 칠십칠만, 사 개월 구십구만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성함만 문자 문의 남겨주시면 되시겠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회원님들 이렇게 수익 인증샷 보여주고 보내주시고 있는데 오늘 진입한 종목입니다. 오늘 진입한 종목 이렇게 오늘 이렇게 단기 회전 진행하고 있고 또 진입할 거예요. 좋은 종목이니까. 어, 계속해서 이차전지 아직 죽지, 죽지 않았으니까요. 요러한 눌림 구간 이용하셔가지고 꾸준히 수익 쌓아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시고, 어, 기회가 있을 때 접근하세요. 지금은 뭐 삼 퍼센트대, 이, 삼 퍼센트대 요러한 약수익 회전 진행 중이지만 줍줍 기회 곧 다가옵니다. 어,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상장할 때 이제, 이제 개인 수급 공백에서 충분한 기회 발생될 것이고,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다시 또 개인이 활발하게 매수에 가담을 해주면은 또 활발하게 또 화끈한 매매 이렇게 또 진행을 하면 됩니다. 지금은 실적 장세이니까요. 실적에 집중을 해서 좀 안전하게 가자, 요런 겁니다. 요러한 전략 꼭 염두에 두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HMM, 어, 주가 기술적 분석, 그리고 이제 뭐 영구채 매각 이슈 요런 부분 같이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는데, 뭐 운임지수 계속해서 신고가 갱신 중이죠. 오르면 또 오른다고 갖다 붙이고 내리면 또 내린다고 갖다 붙이는 그런 장세니까요. 사실 뭐 이러한 분석이 크게 의미는 있지 않지만 대응이 중요합니다. 대응 구간에서 이렇게 염두에서 두시면 되시겠고, 자, 이제 유튜브 추천주 시간입니다. 오늘 추천주는 진양제약입니다. 진양제약 이렇게 칠천오백 원 구간 이렇게 노려볼 예정인데, 칠천오백, 칠천오백삼십 원 구간, 요 구간 다음 주 초까지 월, 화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 노려봅시다. 이렇게 눌림에서 이렇게, 어, 보셨죠? 피엔씨테크에서 보셨듯이 우리 이렇게 눌릴 때 아래꼬리 말아 올려가지고 반등하는 구간 이렇게 노려볼 예정이고요. 또 이렇게 제가 항상 또 강조드리는 정석적인 상승의 이런 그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주가 상승에 따라서 동반되는 그런 차트 잘 없습니다. 이렇게 강한 가격대에서 반등 또 노려보고, 또 재료도 잘 붙어 있습니다. 경기고 서울대 이렇게 인맥주로 잘 움직일 수 있다는 점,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체크를 드리겠습니다. 진양제약 있고, 한 종목 더 보너스로 드리자면 이제 푸드웰입니다. 푸드웰은 이제 구천 원 구간대 매수 노려볼 예정입니다. 구천오십 원까지 이렇게 팔천팔백오십 원까지 요렇게 요 구간 이렇게 매수 노려봅시다. 강한 가격대 이렇게 비추세 매매법으로 이렇게 반등 노려보는 전략으로 이렇게 대응하셔가지고, 자, 이제 보시, 수익을 보시지만 마시고 참여를 해보세요. 참여를 해보시고 이제 오셔가지고 관리반 체험 이렇게 한 달 해보시고 잘 맞으면은 이제 계속해서 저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어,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이제 계속해서 좋은 정보, 좋은 정보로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좋아요, 구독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